안녕하세요, 마빼아부지입니다. 오늘은 이천십칠 년에 구매한 혼다 어코드 구 점 오 세대 이 점 사 모델의 엔진 오일 및 기타 소모품을 교체하러 서비스 센터에 왔습니다. 혼다 케이씨씨 모터스 용산 서비스 센터입니다. 서비스 센터에 오면 이렇게 밀키트를 챙겨줍니다. 커피나 음료는 당연히 무료입니다. 엔진오일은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무상 쿠폰으로 교체를 하다가 이천이십이 년 구월부터는 유상으로 교체해야 합니다. 이천십칠 년 사월에 구매하여 지금까지 잔고장 없이 잘 타고 있습니다. 기술의 도요타, 엔진의 혼다라고 내구성은 일본차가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일만 킬로 혹은 육 개월마다 방문하여 정기점검 및 엔진오일을 교환해줬습니다. 에어컨 필터와 에어필터는 인터넷에서 구매하여 자가 교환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배터리 수명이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었지만 용량이 작아서 델코 디에프 팔십엘 제품으로 업그레이드 해줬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금호타이어 판교점에서 타이어 네 짝을 전부 교체해줬습니다. Alignment도 무료로 서비스 받았습니다. 잘 모르지만 틀어진 걸 교정해줬다고 합니다. 마제스티 나인 솔루스 티에이 구십일로 신발을 바꾸니 기분 탓인지 승차감도 좋아진 것 같고 더 잘 나가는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 년이 돼가니 최초 설계가 잘못되었던 데이라이트가 나가서 운전석과 조수석 두 짝 다 무상교체 받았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에 와이퍼 러버를 교환하였습니다. 할인받아서 한 개당 칠천오백이십사 원, 구천사백오 원입니다. 한 개당 공임은 팔천이백오십 원, 총합 삼만 삼천사백이십구 원이 청구되었습니다. 오 년이 되었기에 브레이크 오일도 교환해줬습니다. 단가는 이만 육천백팔십 원, 공임 팔만 이천오백 원, 총합 십만 팔천육백팔십 원이 청구되었습니다.
엔진오일 교환은 마지막 쿠폰 사용으로 무상으로 진행합니다. 워셔 드레인 칠백칠십 원, 엔진오일 오 더블유 이십 사 점 삼 리터 오만 칠백사십 원, 오일 필터 만 천삼백삼십 원, 공임 이만 사천칠백오십 원, 정기점검 삼만 삼천 원, 총 합계 십이만 오백구십 원은 무상으로 교환받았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부터는 엔진오일 교환을 유상으로 진행합니다. 엔진오일 오 더블유 이십 사 점 오 리터 사만 칠천칠백구십 원, 오일 필터 만 백구십칠 원, 워셔 드레인 칠백칠십 원, 공임 오만 칠천칠백오십 원, 총합 십일만 육천오백칠 원이 청구되었습니다. 엔진오일 세트만 교환하는 데는 센터도 그렇게 비싸진 않은 것 같습니다. 육만 킬로부터 가스켓에 누유가 조금 보여서 칠만 이천 킬로에 엔진오일 교환 겸 헤드커버 가스켓도 교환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엔진오일 교환, 워셔 드레인 육백구십삼 원, 엔진오일 오 더블유 이십 사 점 오 리터 사만 칠천칠백구십 원, 오일 필터 만 백구십칠 원, 공임 오만 칠천칠백오십 원, 총합 십일만 육천사백삼십 원이 들었고, 헤드커버 가스켓 교환 만 육천이백삼십육 원, 공임 팔만 이천오백 원, 총합 구만 팔천칠백삼십육 원이 들었습니다. 스파크플러그 네 개 교환 십이만 칠백팔십 원, 공임 사만 천이백오십 원, 총합 십육만 이천삼십 원이 청구되었습니다. 브레이크 패드 앞뒤 한 쌍씩 교환, 리어는 칠만 칠천이십이 원, 프론트는 십일만 오천삼십팔 원, 공임 십일만 오천오백 원, 총합 삼십만 칠천오백육십 원이 청구되었습니다. 삼월에 교환한 소모품 비용은 총 육십팔만 사천칠백오십육 원이 청구되었습니다. 여기서 공임비만 이십구만 칠천 원입니다. 이천십칠 년 구매하여 벌써 육 년이나 되었고 칠만 이천 킬로미터를 달렸습니다. 잔고장 없이 잘 달려줘서 정말 좋습니다. 소모품 교체 비용도 사설업체와 비교해서 그렇게 싸지 않다면 센터에서 교체 및 정비하는 게 정비 기록도 남고 추후 에이에스도 좋은 것 같습니다. 다음 점검 때는 스로틀 바디만 청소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요즘은 하반기에 출시 예정인 혼다 씨알브이 하이브리드 모델이 자꾸 눈에 아른거립니다. 기변을 위해 총알을 모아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